자, 성판악에서 출발해서 한 1시간 가량 한 사, 오 킬로미터 정도 쭉 지루한 성판악에서 백록담 방면으로 쭉 올라오면은 속밭 대피소, 일자 대피소가 나오죠. 진달래 대피소 밑에 있는 속밭 대피소에 지금 도착하였습니다. 이 속밭 대피소는 성판악과 진달래 사이에 있고 있는데, 현재 진달래 대피소 가기 전에 일 차 대피소입니다. 자, 여기서 보통 이제 한번 일 차 휴식을 하고 백록담 올라가는 분들이 가는 곳인데, 화장실과 이런 휴게 시설이 있습니다. 이곳을 통하여 진달래 대피소 쪽으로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. 화장실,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고, 또 구급약 부분도 모여져 있고, 현재 이제 일주일 전에 오늘 그 십이월 십일일 기준으로 이 지금 눈은 많이 없고 그냥 한 일주일 전에 내린 눈이 지금 녹는 현상이고, 날씨도 상당히 쾌청하고, 그냥 속밭 대피소에서 다시 이제 진달래 대피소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